Sweet하게 하지 마세요. 나쁜 말 해도 상관없어. 애호단 나가. 그리고 이게 바로 너희의 모습. 빨간 염소다. 이름은 바로 첫 번째 오망이, 세 번째 아쿠모, 다섯 번째까지다. 바로 마포. 오망이 그렇게 음흉한 눈으로 보지 말고 그저 오망이일 뿐이다. 그 설명을 딱 해주면은 오망이는 <laughs> 바로 오망성이라는 문양의 이름에서 따왔기 때문에 오망이. 아니 왜 자꾸 뒤에 X 붙이냐고. 오망이다 오망이. <laughs> 너희 오망이를 너무 좋아하는데? 오망이 해야겠다. <laughs> 아, 오망이가 좋은 거야 너희? 오망이 할 거야? 너희 앞으로 오망이 하고 싶... 유입 완전 봉쇄라고? 그것도 그런가? 그럼 오망이 하자. 너희 오망이다 이제. 왜냐면 오망이가 가장 반응이 뜨겁기 때문에 너희 이제 오망이다. 오망이. <laughs> 내가 아무래도 세레니티 내에서 내가 가장 이상한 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수용소가 될 의향이 있다고 생각을 하긴 했다.